세 번이나 튕겨먹고 분위기가 급다운됐어. 아, 개빡치네. 백오십 명 있던 거 다 나갔잖아. 어? 이 쌍놈의 거 다 뒤졌어, 오늘. 다 쳐, 일로 와, 이 새끼야! 오늘 다 뒤졌어. 오늘 다 죽일 거야, 오늘. 아이고, 토끼님께서 삼삼칠 개를! 다 뒤졌어, 오늘! 이씨! 다 뒤졌어, 이씨! 오늘 다 뒤졌어! 오늘 방송 이 망한 거, 일로 와! 일로 와! 일로 와! 누가 커피 마실, 누가 커피 마시래! 누가 커피 좀 마시래, 일로 와! 다 뒤졌어. 가만두지 않을 거야, 진짜. 어? 이 새끼들, 이 새끼들! 불만 있는 새끼들 다 일로 와! 불만 있는 새끼들 다 일로 오라고, 이씨. 다 일로 오라! 어디가, 이씨! 들어와! 다 들어와! 들어오라 그래서, 들어오라 그랬어. 뭔데? 니가 경찰이가! 니가 경찰이가! 어, 경찰이면 다 가! 어! 니가 경찰이야! 니가 시민들을 위해서 뭐 해줬어? 니가 뭐 해줬어, 씨! 저리 가! 저리 가! 저리 가, 씨! 저리 가! 가까이 오지 마! 가까이 오지 말라 그랬어. 나 혼자 살 거야. 가까이 오지 마. 가까이 오지 마. 핫! 가자! <laughs> 핫! 핫! 어? 아, 뭔데? 어, 기절, 어, 기절했어. 아, <laughs> 저기요! 어, 나, 나 이거, 야, 나, 야, 버그 걸렸어! 아, 안 돼, 이거! 아, 이거 어떡해. 됐다. 핫! 낙하산! 아하, 이거 참, 이거 참, 오늘 되는 게 없구만. 되는 게 없어. 어? <laughs> 살인하기 딱 좋은 날씨구만. <laughs> 오늘 마, 오늘 이렇게 된 거 다 뒤졌어. 어? 싸이코 장파 이 탄 한번 찍어봐야겠구만. 왜 내 모습이 안 비치지? 난 이 세계에 없는 사람인가? 어?
아이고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<laughs> 많이 추우신가봐요. 예? 아이고, 눈이, 눈이 파랗네, 파래. <laughs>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! 그래, 그래. 다 가만두지 않겠어, 다 가만두지 않겠어. 뭘 봐, 뭘 봐! 내려! 내려, 이 새끼야!
Get the fuck out of here!
뭐, 살인하는 거 처음 보나? 살인하는 거 처음 보나? 이놈의 새끼, 이놈의 새끼. 가지. 아주 비 오고 딱 좋은 날씨구만. 응. 비켜, 비켜. 난 도망가겠어, 도망가겠어. 자, 어, 여기 근처 안에, 안에 뭐가 있나? 다 비켜. 여기서 애들 지켜보고 있다가 지나가는 애들 처리해야겠어. 공중박사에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다가 지나가는 애 있으면 한 대 쳐야겠어. 어? <laughs> 뭐야? 방금 뭐야? 잠깐만. 방금 좀 눈깔이 보인 것 같은데? 잠깐만. 일로 와봐. 핫! 깔끔해. 음, 아주 깔끔하구만. 야, 방금 이거 눈깔 보이지 않냐? 어. 얘 머릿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. 어. 머릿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어. 아이씨. 여기 갖고 안 되나 보네? 아, 안 된다, 안 된다. 머릿속 못 들어가네. 아하이. 가자. 음. 오늘 아니었어요, 아니었어요. 여기 늦게 와. 어! 내가 그 살인마다! 내가 그 살인마야! <laughs> 아무도 눈치 못 채지 못했겠지. 어? 새끼. 가지. <laughs> 다 뒤졌어. 다 뒤졌다고. 올라가. 난 위에서 지켜보고 있겠어. 그럼 이제 한 놈씩 올라오겠지, 경찰이? 난 그걸 노리고 있는 거야. 알겠어.
한 놈씩 올 거야. 자, 여기다. 나 여기라고. 어? 찾아보거라. 찾아보거라. 온다, 온다, 온다. 그래. 올라와봐, 올라와봐. <laughs> 전, 난 가만히 있지. 들어와. 아, 왜 안 올라오지? <laughs> 어디, 어디? 날 잡으려면 아직 멀었지. 자네. 어, 안 닿네? 아이씨. 가도록 하지. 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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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 멍청한 놈들. 하! 이런 것도 모르지. 하! 도망가. 도망가! 아! <laughs> 안 돼! 안 돼! 안 돼, 안 돼. 도망가! 좋았어. 어, 낙법 좋아. 날 막을 수 없지. 난 돌아가겠어! 안 돼! 거기가 아니야! 거기가 아니야! 뭔데, 이건? <laughs> 이거, 뭔데? 너네 절대 날 찾지 못하지. 하! 안 돼! 이런 제기랄. 이런 제, 제기랄. 자, 저 헬기 눈만 피하자. 저 헬기 눈만 피하자, 헬기 눈만. 아직 날 모른다. 아직. 야, 입 왜 이래, 이 새끼. 턱주가 이렇게 뚫렸어.
멍청한 것들, 멍청한 것들! <laughs> 아, 사라졌다! <laughs> 아주 좋아. 아주 깔끔해. 바로 이거지. 바로 이거지. 어. 자, 다른 쪽, 다른 쪽에다 가보자. 쪼우! 들어가서, 촉! 깔끔하게. 어, 어, 아니, 이 새끼가? 아! 됐어. 돌아다녀 봅시다, 여러분들. 어.